안녕하세요. 강수경입니다. 오늘은 더샵당리센트리체 소개드립니다. 사하구 첫 더샵으로 일군 건설사 브랜드 파워로 이미 오픈 전부터 사하구에서 제일 좋은 아파트, 사하구 대장 아파트라고 불리는 많은 기대와 관심이 있는 단지입니다. 당리동은 실거주 수요가 높은 지역으로 당사업지 인근으로 십일 년간 신규 공급이 없었던 곳인 만큼 분양 전부터 관심도가 높아 일반 분양이 성공적으로 끝날지 기대가 됩니다. 당리더샵 소개 먼저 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 일만 삼백여 평 대지에 지하 사 층에서 최고 지상 이십구 층, 여덟 개 동으로 총 팔백이십일 세대입니다. 그중 일반 분양은 단 삼백오십팔 세대입니다. 조합원들의 경우 지정이 아닌 추첨 방식으로 진행되어 타 현장에 비해 좋은 동호수들이 골고루 남아 있습니다. 타입은 이십오, 삼십, 삼십사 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구 타입 이십오 평은 쓰리베이 탑상형으로 남서 양방향 조망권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국민평수 팔십사 타입 삼십사 평은 정남향 배치로 포베이 판상형 구조입니다. 마지막 칠십삼 타입 삼십 평은 팔십사 타입의 축소판으로 금액적으로 메리트가 있고 조망권을 확보한 세대입니다. 현재 공사 진행 상황은 앞동의 경우 칠 층 정도 진행되었고 무리 없이 공사의 속도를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샵당리 센트리체는 당리역 오 분, 하단역 십 분 도보권으로 멀티역세권입니다. 위로는 승학산을 품고 있는 숲세권으로 부산의 삼 대 명소 치유의 숲 십칠만 이천사백 평 규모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인근으로 하단시장 오일장, 씨지브이, 아트몰링, 사하구청 인접 등 도보권 내 생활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고 바로 앞 낙동초등학교의 경우 부산의 단 두 곳 중 한 곳으로 선정되어 생태교육과 스마트 환경 기반의 미래교육 인프라를 갖춘 그린 스마트 스쿨을 구축 중입니다. 준공 시기는 당리더샵 입주 시기와 맞물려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에게도 좋은 교육 환경을 제공할 것입니다. 계약 조건 오 퍼센트로 진행됩니다. 유니트 보겠습니다. 팔십사 타입 삼십사 평 포베이 판상형 맞통풍 구조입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주방 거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관에는 신발장과 현관 워크인장이 있습니다. 공용 욕실로 가기 전 입구에 파우더룸이 있어서 유용합니다. 욕실 이입니다. 침실 삼입니다. 침실 삼에는 붙박이장 기본 제공됩니다. 침실 이입니다.
거실 주방입니다. 많은 현장을 다녀봤지만 주방 정말 넓게 나왔습니다. 주방은 알파룸 확장으로 더 넓게 주방을 사용하실 수도 있고 가족 구성원이 많으실 경우 확장하지 않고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으실 구조입니다. 확장하지 않으실 경우에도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동선 효율적으로 구성되어 있고 주방창과 거실창 맞통풍 구조로 환기통풍에 좋습니다. 다용도실 겸 세탁실입니다. 창이 마련되어 있어 환기가 용이하고 애벌빨래 싱크 설치되어 있습니다. 침실 일입니다. 안방 붙박이장 옵션이 설치된 모습인데요. 붙박이장을 넣고도 방이 넓게 나왔습니다. 발코니와 실외기실이 있고요. 파우더룸입니다. 드레스룸입니다. 부부 욕실입니다. 모델하우스는 현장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현재 모델하우스 운영 중이니 오셔서 구경하세요. 감사합니다.